걸그룹 여자 아이들 멤버 수진과 배우 서신애 학교 폭력, 학폭 논란과 관련해 새로운 주장이 등장했다. 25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여자 아이들 수진과 서양, 서신애의 이야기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글쓴이는 먼저 제가 보고 들었던 서신애의 사실만 전달하겠다 면서 이번 학교 폭력 논란과 관련한 주장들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했다. 글쓴이는 수진이 무리와 함께 서신애의 서랍에 담배를 넣어놨다는 주장에 대해 그분 주장이 확실하다면 무리가 한 것이 맞겠지만 수진이는 아니다. 아이들과 친하게 지내가 중2 때 멀어지면서 수진이가 그 무리에서 은따, 은밀히 따돌림을 당했다. 서신애가 전학 온 것은 중2 때다. 고 말했다. 이어 수진과 그 무리가 멀어진 것은 중학교 2학년 1학기다. 그 후 저랑 같은 반, 2학년 5반, 이어서 친해지게 됐고 수진과 같이 다니는 것을 알게 된 김XX라는 친구가 제가 너 왜 쟤랑 다녀? 같이 놀지 마라고 이야기한 것을 똑똑히 기억한다. 고 덧붙였다. 수진과 어울리지 말라는 무리와 선배들이 있었지만 수진의 옆에 있어주며 친구가 됐다는 것. 글쓴이는 수진이 서신애가 등교하는 길에 뒤에서 욕설을 하고 친구들과 이간질로 말다툼하게 만들었다는 주장에는 이것 또한 수진이 아니면 그 무리가 한 짓이라 말하고 싶다. 제가 2년간 옆에 있었던 떨어져 있던 적이 없었다. 화장실도 같이 가고 종일 붙어 있었다. 고 설명했다. 또한 글쓴이는 졸업식 부모님 편지 행방에 대해서는 수진이와 서신애는 반층이 다르다. 졸업식도 각 반층에서 했다. 편지 행방에 대해서는 당사자도 모르고 다 모른다. 수진이가 졸업식 때도 같은 반인 나와 함께 있었다. 고 주장했다. 글쓴이는 나는 그 무리랑 친한 적도 같이 다닌 적도 없다. 피해자들에 대한 반박이 아니라 수진이 서신애에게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싶다. 이 글이 내가 알고 있는 최대한을 쓴 것이다. 고 말했다. 한편 큐브엔터테인먼트는 수진의 학교폭력 의혹과 관련해 작성자가 주장하는 바와 같은 학교폭력 등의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님을 확인했다. 며 온라인상에서 확산되고 있는 여자 아이들 수진 관련 게시글에 대해 본인 확인 결과 댓글 작성자는 수진의 중학교 재학 시절 동창생의 언니로 수진과 동창생이 통화로 다투는 것을 옆에서 들은 작성자가 수진과 통화를 이어나가며 서로 다툰 사실은 있다. 고 밝혔다. 수진 또한 단 한 번도 그 친구에게 폭행을 가한 적이 없다. 저는 단 한 번도 오토바이를 탄 적 없다. 저는 왕따를 주도하는 단체 문자를 보낸 적이 없다. 저는 교복을 뺏은 적도 물건을 훔친 적도 없다. 며 서신애 배우님과는 학창시절 대화를 나눠본 적도 없다. 이분께도 이 일로 피해가 간 것 같아 죄송하다. 고 설명했다.
이하 글쓴이 전문. 안녕하세요. 저의 친한 친구들이 혹시라도 댓글로 제가 욕먹는 게 걱정되어 가만히 있으면 좋겠다고 알아서 해결되게 기다리라 했지만 도저히 그럴 수가 없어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글을 씁니다. 피해자와 서엑스진이 중립 입장이면서 이런 글을 왜 쓰냐, 네가 그러고도 둘 다의 친구라고 할 수 있냐 라고 할 수 있지만 피해자의 얘기는 아닙니다. 제가 보고 들었던 서엑스의 사실만 전달하겠습니다. 한 댓글의 친구 이야기, 수진이가 담배를 서엑스의 서랍에 넣어두고 같이 했다 라는 주장. 수진이랑 무리 애들이 했다? 그분의 주장이 확실하다면 무리가 한 것이 맞겠지만 수진이는 아닙니다. 김X빈과 김X주 강X빈 등등의 아이들과 친하게 지내다가 중2 때 멀어지면서 수진이가 그 무리에게 은따를 당했습니다. 서X애가 전학 온 것은 중2 때입니다. 수진이가 그 무리에서 멀어졌을 때가 2학년 1학기입니다. 그 후에 저랑 같은 반, 2에서 5, 이어서 친해지게 되었고 수진이랑 같이 다니는 것을 알게 되니 김X빈이라는 친구가 제게 와서 이런 말을 한 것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너 왜 쟤랑 다녀? 같이 놀지 마. 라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수진이가 그 무리에서 떨궈졌으니 저보고도 다니지 말란 말이었죠. 그런데도 같이 다녔더니 저를 힐끔힐끔 쳐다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고도 그 무리의 선배들 힘에 자기들이 뭐라도 되는 듯이 수진이를 쳐다보고 놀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때부터 같이 지내고 옆에 있어주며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 뒤로 저랑 쭉 같은 반이어서 저랑 같이 다닌 거 중학교 때 동창들이면 다 알 겁니다. 수진이 등교하는 길에 뒤에서 욕설을 하고 친구들과 이간질로 말다툼하게 만들었다는 주장. 이것 또한 수진이가 아니면 그 무리가 한 짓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제가 2년간 옆에 있었고 진짜로 떨어져 있던 적이 없었어요. 정말 화장실도 같이 가고 하루 종일 붙어 있었어요. XA에 대한 동창글 중 수진이가 한 것처럼 되는 것 같아 하나 더 말하겠습니다. 없는 소문을 만들어서 다른 친구와 말다툼까지 하게 만들었다는 건 김X주라고 이 글 쓴 분이 말씀하셨네요. 이때도 수진이는 그 무리가 아닌 저랑 다닐 때입니다. 말고도 졸업식 때 서엑스의 어머님이 쓰신 편지 얘기도 말하겠습니다. 수진이랑 서엑스애는 반층이 서로 달라 수진이는 3에서 2반으로 2층, 서엑스애는 3에서 5반으로 3층이었습니다. 졸업식도 서로의 층에서 했습니다. 또한 편지 행방은 알거 아니냐 라는 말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한 게 아니니 저도 모르죠. 당사자도 모르고 다 모릅니다. 수진이가 졸업식 때도 같은 반인 저랑 내내 있었습니다. 그 행방은 저도 수진이도 한 적도 없으니 모릅니다.
그 무리랑 친한 적도 같이 다닌 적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제가 글을 쓴 이유는 피해자들에 대한 반박이 아니라 수진이가 서엑스애에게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습니다. 서엑스애 전학 왔을 때 저랑 지냈으니 그 무리에서 방관을 한 적도 무리에서 그런 행동을 한 것을 보며 낄낄대며 웃은 적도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글에서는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 허위와 과장에 대한 반박을 한 것이고 피해자 증언들에 대한 것을 저에게 질문하셔도 저는 대답을 할 수 없습니다. 이 글이 제가 알고 있는 최대한을 쓴 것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